안녕하세요. 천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어김없이 이제 삼재 용띠분들 중에 이 상반기에 복삼재로 시작하는 용띠분들 중에 나이가 또 있죠?
네. 네, 있습니다. 삼십육 세 분과 육십 세의 용띠 분들을 호명하겠습니다.
호명한 이유는 당연히 들어봐야 되겠죠?
네, 삼십육 세 분들은요, 어, 조금 직장의 변화세는 수는 있으나 그래도 안정되고 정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복삼재로 봅니다.
음,
그리고 육십 세 분들은요, 문서의 운이나 어떠한 부분들이 뭐 많이 나갔던 부분들이 그래도 안정되면서 안으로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음.
그 다음에 인간의 환란이, 어, 인간 때문에, 사람들 때문에 힘들었던 부분들이 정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복삼재로 봅니다.
음. 인간의 환란이라 그러면 이게 뭐 어떻게 좀 받아들여야 돼요?
어, 환란이라는 표현은요, 제가, 어, 사람의 인간관계에서, 아, 이 사람이, 아, 나는 정말 괜찮은 줄 알았는데 친구로서의 불편함이 느껴지고, 상사 직장에서도 불편하게 느껴지고, 뭐 부부관계에 있어서도, 그 다음에 가족관계에 있어서도, 어, 사람으로 인해서 신경이 쓰여진다든지 불편함을 느끼는 거를 보고 제가, 어, 사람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음, 음, 네. 뭔가 트러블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 때문에 불편함이 생긴다는 거, 사람을 인간으로 인해서 뭐 돈의 손해수, 그 다음에 건강의 손해수, 그 다음에 사업을 하신다면 사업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손해수, 이런 손해를 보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촬영하다 보면 선생님 또 제가 자꾸 질문 드려서 죄송한데, 그 왜 구설, 막 시비, 관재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것이 인간의 환란 중에 부분이라고 보겠습니다.
이게 유난히 또 이렇게 많이 타는 분들이 있어요?
있습니다. 다 사람마다의 운들이 일 년 열두 달 다 편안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뭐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이 따르게, 그 다음에 본의 아니게 그런 의미는 아니었는데, 어, 구설이 따르게끔 환경이 만들어진다든지, 바람도 마찬가지거든요.
아, 네네.
여자 남자 간에 뭐 바람, 음, 바람이 난다. 아니면 바람이 난 게 아닌데 누군가가 그 오해해가지고 오해 소지를 만든다든지도 여기에 구설수에도 이런, 들어있고요.
음,
그다음에 직장에 대한 부분들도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 해마다, 그 달수마다 조금씩 틀리게끔 들어있을 수 있어요.
음.
누구나 들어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어떻게 보면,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이 용띠분들 중에 또 선생님께서 이제 복삼재로 시작하는 나이로 호명을 해주셨는데, 요 나이분들 올 상반기 시작이 또 선생님 또 콕 집어서 나이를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요분들이 마찬가지로 복삼재로 시작하셔가지고 한 해 마무리까지 잘할 수 있게 또 천년사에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삼십육 세, 육십 세의 어, 용띠분들 어, 올 한 해 복으로 들어오게끔 복이 딱 안으로 딱 가득한 한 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복삼재로 지명 안 되신 용띠분들도 올 한 해 좋은 일만 가득한 한 해 되시길 천년사에서 기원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